Wing foilboard 왔어. 그래서 지금 싣고 왔어. 저거야, 저거. 저거. 수동 wing foilboard. 손으로 연을 잡는 연이야. 카이트처럼 생긴 손으로 잡고 바람을, 부채를 펼쳐서 바람을 이용해서 저게 전진하는 거지. 밑에 포일이 붙어있는 수동. 네, 지금 전동 포일보드 타러 가는데 이제 저놈에다가 앞에다가 그리고 고리 여기 지금 하나 있는데 오늘 밤에 실리콘으로 발라가지고 앞부분에다가 견인고리 딱 붙여놓고 이 시간 이후로는 한 사람은 wingfoil 타고 한 사람은 전동 포일 타서 이명 일개조로 그 사람이 바람이 또 끊어지면 약한 바람에 탈 수 있게 여섯 번짜리, 육 번짜리니까 육 제곱미터짜리니까 그놈으로 바람이 약한 상태에서 가게끔 하다가 좀 안된다 그럼 내가 끈을 내 몸에 이어서 내 포일이 전진하면서 저 포일이 전진할 수 있게끔도 해줘보고 그 약한 바람에 타다가 안되면 이 전동 포일로 구조하러 가는 거지. 근데 이 전동 포일 위에 날개 안 달고 지금 물속에 집어넣는 거야. 그냥 저 상태에서 타보는 거야. 지금 이십사라는 숫자가 있는데 속도가 팔로 구, 구하고 십으로 오늘 신나게 탔어. 그런데 이십사까지 올리면은 저 날개가 있으면 이십사까지 올리면 그냥 자빠져 버리거든. 공중에 뜨다 못해 객객거리면서. 그래서 저걸 풀렀어. 무조건 구조하러 가는 용으로 만들어 보려고. 빠르긴 빠른데 물의 저항이 보드에 닿으면서 물살은 크더라고. 대신에 모다 수명이 짧아지는 게 느껴져. 왜? 바로 일, 이 분 신나게 갔다 오고 나서 뒤집어 가지고 모달 만졌는데 뜨거워. 그냥 팔, 구, 십으로 탔을 땐 물의 흐름으로 해서 그렇게 미-, 미직지근했는데 일, 이십, 삼십 분을 타도 두 배로 전기를 빨아먹으면서 신나게 돌려버리니까 저 모다가 엄청 뜨거워진다는 느낌이 난 거지. 뒤집어서 딱 했는데 뜨거울 정도면 물속에서 어쨌거나 아니다 싶어. 전기를 많이 빨아먹었었고, 그렇게 갔다 오고 그 다음에 조금 타니까 배터리 딸랑 한 칸 반 남더라. 결론은 이십사로 최대한 조짐해서 타면 수명 단축될 거라는 거.
그냥 팔, 구, 십 이렇게만 해서 상승만 해서 얌전히만 타면 십 년 탈 거 오 년 못 타겠더라고. 오 년 탈 거 삼 년 못 타겠더라고. 그러니까 약하게 지금 이제 시작. 저거 이제 밑에 날개 안 다른 거야. 아무리 높여도 상승은 안 해. 저거 초등학교도 운전하는 건데 누구든 구해주러 갈 수 있는 거지. 저렇게 되면 일이라는 숫자를 누르고 버튼 누르면 엄청 기어가는 거고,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하면 천천히 아주 천천히 가는 거고, 육 번, 칠 번 하면 일어설 수 있는 거고, 날개를 달았으면 그 다음부터 상승 올라가는데 저건 날개를 안 달았어. 그냥 저렇게 파도 생기면서 타고 가는 거야. 그냥 지금은 그냥 주행 모드인 거지. 결론은 이십사 다 올려봤어. 대신에 파도는 파도대로 나오면서 모다는 혹사시키면서 하여간 타봤어. 오늘 처음으로. 저거 봐. 최대한 밟은 거야. 저기 이십사. 대신에 뜨지는 않아. 가운데 날개만 집어넣은 거. 근데 저 상태로 누굴 구해주러 간다 그러면 멍청한 짓이야. 저거는 저 뜨거워지는 거야. 모다 수명 단축하고. 차라리 주변에 신고하던 일일구 신고해 주는 게 낫지 저걸로는 못 구한다는 거. 대신에 포일을 장착했을 때에는 그거는 물의 저항이 별로 없으니까 절반의 힘으로 움직일 수 있으니까 그걸로 가서 공중에 떠서 거기다 끈 달고 그냥 육, 칠 번 둘 다 바닥에 누워서 그냥 견인해서 조심해서 그냥 끌고 나오는 거면 나오는 거지, 두 배로 달았다고 두 배로 이십사 넣고 끌고 갈 것 같으면 모다 태워 먹겠더라고. 지금 저거는 무화를, 모다를 최대한 부어주고 있는다는 거 지금 오늘 느꼈어. 확실히 뒤집어서 모다를 만져보니까 뜨거워. 저 행동은 안 하겠어. 지금 저 행동은 밑에 날개를 뜯은 상태로는 운전을 안 하겠어. 이십사로 최대한 밟고 가는 거야 저게. 결론은 날개 필히 달아야겠다는 거. 저러고 나서 모다가 엄청 뜨거워졌어. 이제 복귀하는 중. 몇 번 타지도 않았어. 지금 이제 일 분 남았어. 딱 일 분만 복귀하는 거야 지금. 저 상태에서 만져보니까 모다가 뜨거웠다는 거. 이십사 최대한 밟고 갔어. 최대한. 날개 안 다른 상태.
날개는 다 달아주고 칠 번으로 상승하기 싫고 초보자는 그냥 칠 번으로 저렇게 누워서 어디든 따라가서 얌전히 음, 수동 윌, 윙포일 탈 때까지 옆에 살짝 따라다니는 거예요. 그 바꿔 타면서 연습하고 들어오는 쪽으로 하겠습니다. 윙 연습할 때 여기까지.